자, 오늘은 좀 가장 중요한 가드 패스 중에 하나인 leg drag을 해볼 거예요. 네, leg drag을 할 때 일단 leg drag도 액션 리액션 base라는 거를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 일단은 기본적인 가드 패스 개념을 해볼 거예요. 그리고 토레안도 패스를 조금만 해보고 그 다음에 leg drag을 넘어가 볼게요. 자, 저희가 가드 패스를 성공하기 위해서 조건이 세 가지가 필요해요. 일단은 이렇게 정면으로 있을 때 가드를 이렇게 위치가 낮아져도 가슴 가슴을 연결해도 패스할 수 없죠. Close guard로 떨어지게 돼요. 그래서 첫 번째로 이렇게 각을 만들어야 돼요. 그렇죠? 그 다음에는 레벨이 낮아져야 돼요. 제가 이렇게 낮춰야 되죠. 그 다음은 여기서 가슴과 가슴을 붙여야 돼요. 왜냐하면 항상 상대가 이렇게 사이드 가드로 방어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내려왔다고 끝이 아니고 이렇게 가슴과 가슴을 붙이는 컨트롤을 해서 상대의 코어를 압박을 하고 제압을 하셔야지 사이드를 잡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개념을 가장 쉽게 보여주는 게 토레안도 패스예요. 가장 기본적인 토레안도 패스를 해볼게요. 노기 때도 할 수 있는 패스예요. 이 다리의 힘이 어디가 제일 강하냐면 이렇게 미는 힘이 가장 강해요. 그러니까 leg press를 하면은 저를 밀 수가 있어요. Try to push. 그렇죠? 근데 이렇게 좌우가 약하죠. 그 다음 이 접는 무릎을 접었다 펴는 이렇게 미는 힘은 굉장히 약해요. 그래서 이 사람이 이렇게 leg press를 하는 이 힘과 싸우는 게 아니고 여기 접는 힘 있죠. 이 힘과 싸울 거예요. 그래서 여기 뼈가 있을 거예요. 무릎 아래 이렇게 따라 나오거든요. 이 위를 눌러줄 거예요. 근데 힘으로 근육으로 누르는 게 아니고 그냥 체중을 이렇게 실어서 눌러주면은 상대가 다리를 펴기가 힘들어요. Try to like a stretch your leg.
안 돼요. 그렇죠? 이렇게 해놓고 옆으로 돌 거예요. 그 다음 이 체중 있는 걸 그대로 옆으로 밀어서 다리를 치우면 돼요. 치운 다음에는 사이드로 이렇게 들어주시면 돼요. 네, 자, 여기서 눌러서 체중을 실으세요. 먼저 옆으로 오고 그대로 똑같이 체중으로 무너뜨린 다음에 사이드를 잡아주시면 돼요. 자, 그래서 토레안도를 하는 이유가 저희가 여기를 누르게 되면은 상대가 뭔가 잘못됐다는 걸 알고 이제 밀어주겠죠, 이렇게. 그래서 밀 때 저희가 leg drag으로 바꿔주면 돼요. 그죠? 자, 이 미는 힘을 같이 서로 밀게 되면은 아무런 이제 변화가 없어요. 근데 상대가 밀어주는 힘을 이렇게 돌려서 옆으로 흘리면 되는데, 돌릴 때 이렇게 이 다리가 좀 더 많이 이렇게 내전이 되게 하셔야지 상대가 힘을 못 써요. 이렇게 적당히 이렇게 내전이 돼 있을 때 가장 힘이 세요. 여기서 밀게 되면은 절대로 뚫을 수가 없어요. 근데 이렇게 틀어놨을 때 여기서는 절대로 제 방향으로 밀 수가 없어요. 밀어봤자 이제 패스를 주는 방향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래서 누르고 상대가 차줄 때 이렇게 손을 이렇게 C 그립을 만들어서 이렇게 흘리는 거예요. 그래서 뼈를 이렇게 정강이 뼈를 돌아가서 흘리면 되고, 흘렸을 때 방향은 이제 자기 옆구리 쪽으로 흘리면 돼요. 여기 옆구리 뼈 있죠? 뼈 쪽으로 똑같이 이렇게 흘리면 돼요. 흘리는 동시에 이쪽 발은 이 무릎을 향해서 45도로 가주셔야 돼요. 이걸 안 하게 되면은 이 다리가 훅을 걸거나 뭔가 저를 이제 띄운다거나 이렇게 해서 방어를 쉽게 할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이렇게 같이 가게 되면은 잘 못 움직여요. 공간이 없어요. 움직일 수 있는 공간이 없어요. 여기서 누르고 있으면 잘 못 빼요. Try to escape.
이렇게 도망가게 되면은 조금만 이렇게 같이 조정을 해주면 돼요. 여기서 이제 이렇게 무릎을 잡게 되면은 이 다리 자체가 움직일 수 있는 공간이 없어지거든요. Try to move this way. 그렇죠? 여기서 그리고 발 자체가 제 몸에서 벗어나 있기 때문에 이 사람이 움직일수록 가드 패스를 쉽게 당하게 돼요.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드래그를 할 거예요. 무릎을 상대 골반 옆에 찍으면서 손으로 이렇게 치워주세요. 치웠을 때 상대 무릎 두 개가 있어요. 이렇게 여기서 선을 그었을 때 이 라인이 제 몸보다 뒤에 있어야지 패스를 할 수 있어요. 항상 하프가드 패스도 그렇고 모든 패스가 이 라인을 넘어와서 내 몸이 상대 몸에 붙어야 돼요. 여기서 드래그를 하면서 몸이 같이 들어오세요. 들어왔을 때 중요한 점은 옆구리로 허벅지를 한번 찝어서 이렇게 안 빠지게 만들어줘야 돼요. 찝었을 때 이 손으로 쭉 당겨놔서 공간을 없애서 마무리를 하시면 돼요. Try to move. You know his escape, his escape. So 여기서 중요한 점, 이 다리 있죠? 다리가 무릎을 한 번, 두 번 이렇게 닫아놔야 돼요. 그래야지 더 밀 수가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이게 돼야지 혹시라도 상대가 막 움직일 때 이런 식으로 staple을 해서 이 다리가 이렇게 안으로 훅을 못 걸게 하셔야 돼요. 이렇게 훅을 걸게 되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탈출을 하게 돼요. 그래서 여기서 공간을 없애가지고 드래그를 이렇게 했어요. 이때 이제 머리만 제압을 해주면 되겠죠. 이 사람이 보통은 이렇게 벤치프레스 하듯이 밀 거예요. 근데 여기서 그냥 기다려도 돼요. 이 한 30초 이상 절대로 저를 밀 수가 없어요. 밀게끔 놔둬도 되지만 밀 때 이렇게 아래로 해서 치워버릴 방법이 있고, 아니면 밀어, 푸시. 팔을 이렇게 접으세요. 접어서 들어가고 머리 뒤로 이렇게 이쪽 깊게 어깨나 아니면 아예 여기까지 소원근까지 잡으면 돼요. 잡고 압박을 해주고, 상대가 이때는 밀면 밀수록 try to push. 이제 제가 옆으로 빠져서 사이드를 가기가 좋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눌러놨을 때 상대가 밀어주면은 흘리면 돼요. So, try to push. 이렇게 힘을 흘렸죠. 그 다음 여기서 잡아 놓아도 돼요. 안 잡아도 되지만 잡아놓고 무릎 짚고 이 다리도 컨트롤하면서 드래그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leg drag이 좀 어려운 이유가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다리 하나 발 하나 이렇게 쓰는 것보다 동시에 한 번에 이렇게 몸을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좀 어려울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드릴을 많이 하셔야 돼요. 넘기고 여기 잡으면서 옆구리로 허벅지 짚고 이렇게 처음에는 벨트를 잡아도 돼요. 엉덩이가 뜰수록 상대가 힘을 못 써요. 그리고 넘어가고 빠지고 빠졌을 때 여기까지 사이드를 잡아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이렇게. 자, 다음은 leg drag인데 조금 더 뒤쪽에서 할 거예요. 아까는 약간 이제 발이 더 붙어 있을 거예요, 상대 쪽으로. 지금 이렇게 발이 좀 더 뒤에 있을 때 여기서 약간 기대세요, 이렇게. 그러니까 상대가 밀어주게끔 하시면 되고, 그러니까 꼭 스파링 할 때 무조건 이런 상황에서 써야 되는 거 아닌데 액션 리액션을 해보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여기 살짝 이렇게 기대면은 상대가 밀 때 미는 힘을 받아서 흘리면 돼요, 이렇게. 지금 이번에는 바지깃을 잡으셔야 돼요. 바지깃 잡을 때 크게 이렇게 4분면으로 나누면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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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렇게 있는데 바깥쪽을 잡으시면 돼요. 바깥쪽에 여기를 잡고 이렇게 드래그를 하는데 이렇게 옆으로 상체를 틀어주면서 같이 흘려주면 돼요. 그러니까 저희가 억지로 막 이렇게 드래그를 하는 게 아니고 상대가 주는 힘을 받아서 같이 더해줘서 흘려주면 돼요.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하면서 동시에 이제 다리가 가셔야 돼요. 이렇게. 이게 없이 다리만 하면은 이 다리가 바로 올라와서 리커버리를 하겠죠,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이제 드래그를 할 때 이렇게 같이 다리가 들어가 주시면 돼요. 이 발은 항상 머리 쪽에 가까울수록 좋아요. 그러면 이제 똑같아요. 이렇게 지금은 잡고 있어도 돼요. 이 라인 넘어올 때까지. 그리고 넘어오시면 돼요. 일단은 여기까지 왔을 때는 자기 머리가 상대를 반으로 나눴을 때 이쪽에 있으면 안 돼요. 저번에도 설명했듯이 머리가 보는 쪽으로 사람이 진행을 하기 때문에 만약에 이쪽으로 밀게 되면은 다리가 이렇게 들어오면서 recovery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까지 왔을 때 머리를 이쪽에 어깨 쪽으로 해서 잠그면 돼요. 잠기게 되면은 이제는 밀어도 안 밀리게 될 거예요. Try to push my head. 그 다음에 그냥 패스를 하시면 돼요. 자, 근데 이 패스를 할 때 중요한 점은 팔다리가 같이 움직여줘야 돼요. 여기서 이렇게 같이 가시고 떨어지고 패스를 하는데, 그 다음 또 중요한 점이 이 다리를 쓰는 게 제일 좋은데 항상 질문을 이렇게 하세요. 이 무릎을 꿇어야 되는지, 반대 무릎을 꿇어야 되는지, 아니면 둘 다 꿇어야 되는지 이렇게 물어보는데 둘 다 꿇는 거는 절대 안 돼요. 둘 다 꿇으면은 상대가 밀었을 때 중심이 바로 무너져요. 왜냐면 기저면이 너무 좁기 때문에 삼각대가 안 돼서 밀면은 미는 대로 이렇게 중심이 깨지게 돼 있어요. Try to like push me on either side. 이렇게 깨져요. 그래서 한쪽은 이렇게 눌러서 핀을 하시고 반대쪽은 세우고 이렇게 해야 돼요. 근데 이렇게 반대로 다리를 위치했을 때 문제점은 이쪽에 공간이 남아요. 그래서 상대가 이쪽으로 새우 드릴을 해서 도망갈 수가 있거든요. Try to shrink. 이렇게 하면은 못 도망가니까 못 쫓아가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선호되는 방식은 여기서 드래그를 했을 때 이 무릎을 골반 옆에 찍어서 공간 없애고 이 다리를 점점 올려가지고 패스를 하시는 거예요. 응? 반대쪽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은 살짝 기대고 밀어줄 때 드래그를 하면서 다리가 같이 가시면 돼요. 그 다음 잡고 여기 이 사이를 들어오시면 돼요. 찝으면서 팔꿈치 당기기. 그 다음 이렇게 패스를 완성하시면 돼요. 자, 렉 드래그을 잘하기 위해서 드릴 해야 될 게 일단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C 그립으로 하든 이렇게 당겨서 하든 몸을 이렇게 비틀어 주셔야 되고, 그 다음 top에서 무릎이 열려 있으면 안 돼요. 열리면 열리는 대로 이렇게 밀려서 넘어지겠죠. 그래서 무릎을 약간 이렇게 닫은 자세에서 시작을 하시는데, 잡고 드래그 하면서 이렇게 한쪽으로 이렇게만 흘려주면 돼요. 그래서 절대 이렇게 하는 드릴은 하면 안 됩니다. 하고 이렇게 약간 가는 쪽으로 기울이면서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여기서 발도 더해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드릴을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무릎 각도를 만들기 위한 드릴이 있어요. 이렇게 양쪽 무릎을 붙여놓고 옆으로 튼 다음에 다리를 이렇게 뻗으면 돼요. 다리를 뻗을 때 무릎이 이렇게 하신다면은 한 번 닫고 한 번 더 닫아서 각도를 만드시면 돼요. 이 드릴은 렉 드래그 뿐만 아니고 이제 knee cut을 나중에 할 때도 똑같이 중요하기 때문에 꼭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잡아오고 틀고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 반복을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같이 가셔야 돼요. 힙이랑 무릎이랑 같이 돌고 짚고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